중세 유럽의 빨간 지붕들 사이로 웬 거대한 푸른색 괴물이 불시착했습니다. 합성도 영화 세트장도 아닙니다. 오스트리아 그라츠에 있는 현대 미술관 쿤스트하우스입니다. 생긴 게 워낙 독특해서 사람들은 이 건물을 친근한 외계인이라고 부르는데요. 도대체 누가 고풍스러운 도시에 이런 파격을 저질렀을까요? 이천삼 년 건축가 피터 쿡과 콜린 푸르니에는 아주 도발적인 상상을 했습니다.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역사적인 도시에 충격적인 미래의 생명체를 심어보자. 그래서 딱딱한 철근과 콘크리트 대신 천 개가 넘는 둥근 아크릴 패널을 이어붙여 생물체 같은 매끈한 피부를 만들었습니다. 지붕 위로 툭툭 튀어나온 뿔들은 징그러워 보이지만 사실 전시실로 햇빛을 끌어들이는 빨판 역할을 하죠. 밤이 되면 더 기가 막힙니다. 외벽 속에 숨겨진 구백여 개의 형광등이 켜지면서 건물 자체가 거대한 스크린으로 변해 도시에게 말을 걸어옵니다. 과거와 미래가 충돌하는 듯한 이 낯선 풍경. 여러분의 눈에는 도시를 망친 흉물인가요? 아니면 사랑스러운 외계인인가요?